세계에 계신 코리안 파머 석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청도 신호산 공원입니다. 같이 동참하여 춤을 같이 한번 춰볼까요?
할매 따라야 못하겠나.
자, 들어가세요.
아싸. 야, 들어가갖고 같이 한번 추세요. 오늘 액션. 오케이. 아싸. 뭐 할매 따라야 못하겠나.
이렇게 우리 여행객도 동참해 보았습니다.
자, 중국 어디 가도 이렇게 남한 어르신들이 이렇게 그 공원이라든지 공원에 음악을 틀어놓고 춤을 추고 있습니다. 참 좋은 문화죠. 보세요. 이렇게 좋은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뭐 자기 연인끼리
백년가약을 맺은 증표인 것 같습니다.
사랑을 그거는 결심하는 어떤 그런 거겠죠. 그러면 소원 성취를 하는 그런 거겠네요. 자, 계속 정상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기는 청도에서 제일 경치 좋고 전망 좋은 신호산입니다.
신호산입니다.
계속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 일행들 밑에 있는데요. 내 혼자 이렇게 정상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가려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속도를 좀 내가 빨리 올라가야 되겠네요. 오, 조형물들이 용이 하늘을 승천하는 거고, 자, 청도 신시가지네요. 저는 현대식 건물이고요. 이쪽으로는 옛날 유럽풍 건물입니다. 계속 올라가 볼까요? 자, 정상을 향하여 올라갑니다. 저 위에, 정상 위에 건물은 한 개 있는데 어떤 건물일까요? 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자, 저까지 올라가 가지고 하산하면 얼쭉 일행들하고 그랬죠. 삼삼오로 음식들도 싸워갖고 이런 정자에서 뭐 식사나 이렇게 간식을 먹고요. 야, 여기는 타워 같은데 저 위에가 전망대 같네요.
자, 신호산 정상 내 혼자 올라왔습니다.
저 위에서 보면 청도시 사방이 다 보이겠네. 어허, 출구고요. 여기는 입구입니다. 표를 타가다 하나? 요 매표소 표 타는 곳인 것 같네. 근데 얼마 하시고, 요 1인당 10원씩 표를 타갖고 전망대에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저쪽 내 뒤쪽 방향은 다 관람을 했고요. 시내를 봤고요. 이제 이쪽에 나무 사이로 시내를 보겠습니다. 이 산에 올라오면은 청도 전 시가지를 다 볼 수 있다 하는데요. 여자는 바다가 안 보이고 이거는 유럽풍 건물들이네요. 저 독일 그거 아편 전쟁 때 청도가 독일의 지배를 받았댔죠. 그런 길에 이거는 독일풍 건물들인 것 같고요. 저자 건물들은 현대 빌딩들이네요. 자, 위에서 한번 내려볼까요?
지붕 보니 독일 프라하 같네요. 빨간 지붕.
이쪽이 동쪽 같네요. 태양이 있는 본길에 이쪽 쭉 가면 우리나라 서해가 되겠네요. 이건 동쪽이니까. 우리 일행들 일로 올라오려나 어쩌려나, 내가 내려가야 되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내가 한 바퀴 돌았고요. 이제 올라오든가 말든가 나는 하산해야 되겠네요. 그래야 민폐가 안 되겠죠. 내 혼자 말도 안 하고 이탈을 했는데요. 자, 하산하겠습니다. 자, 저자분은 다리가 장교란 말이야. 저자가 장교라는 거고, 저 신씨 가지고요. 예. 자, 빨리 사진들 찍고 하세요. 나는 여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왔습니다.
아니, 당신 안 찍어?
사진 찍, 와, 우리 좀. 자, 여 청도 신호산이고요. 이제 등산하고 왔고, 여기는 4호선이네요. 요 지하철입니다. 요 청도 인구가 1080만 명이라는데요. 여기로 내려가면 지하철인데 지하철 타고 안 가볼까?
또 내 혼자 이탈하면 큰일 나겠죠. 인자는. 아이고, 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고 내려가도 되겠고요. 자, 요 4호선입니다. 자, 지하철 내려갖고 이러고 우리 일행들 저 있기 때문에 내가 계속 타고 못 가겠고 여기서 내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빠이 뚝 뚝 뚝.